야, 밀크입니다.
초코. 오늘은 이렇게 액기를 만들 거예요.
흐르는 액계.
이렇게 잘 거미줄도 되고, 잘 거미줄도 되고, 이렇게 색이 좀 연해졌죠? 이렇게.
네, 여기까지 이제 소개하고 이제 준비물 먼저 섞을 거,
그리고 네, 준비물 소개할게요. 준비물. 섞을 통, 요 안에 들어있는 물 필요하고요. 물 보이시죠?
통, 물,
그다음에 아이클레이, 소다 필요합니다.
땅.
우선 저희는 여기에다가 물을 미리 부었고요. 밀크님은 물을 아직 안 부었어요. 시청자 여러분들, 아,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어서. 인가요?
초코님 혼자 할라 했는데, 혼자 할라 했는데 그냥
저 혼자 하려고 그랬는데, 저는 이 통에다 우선 할 거고요. 저하고 밀크님하고 우선 이 통에다 할 거고, 그 다음에는 좀 작은 통에다가 할 거예요. 작으면서도 큰 거라서.
뒤에다가. 그리고 염색 시켜주시고 녹여주세요.
아예 다 녹여주세요. 그럼 갔다 올게요. 네, 이렇게 해왔어요.
저 이렇게 작은 통에다 그냥 했는데,
네, 저희도 이렇게 작은, 저희가 이렇게 작은 통에다 했어요. 근데 중간에 물은 조금 이렇게 했어요. 물 조금 넣었는데 중간에 물을 조금 한 다섯 번 정도 넣었어요. 네, 다섯 번, 확실히 다섯 번 정도는 아닌데 한 확실히 다섯 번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.
왜 손에 이렇게 가렸냐면요, 그냥 좀
그래가지고 아무튼 이거를 계속
섞어주세요.
저, 저희 일시정지가 처음에 없었는데 저희 가족이 발견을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거 냄새 맡아보세요.
좀 안 좋은데 근데 좋긴 해요.
맛있는 냄새 같아요.
근데 이제 여기에서 좀 여기에서 이제 식소다를
식소다를 넣어야 되는데 좀만 더 섞어주세요. 계속 섞, 여기서 계속 섞어주셔야
이제 조금씩 얘네가 분해가 될 거예요.
이렇게 계속 섞다 보시면 물하고 아이클레이하고 넣으면 분해가 될 거예요.
흐르는 느낌 같긴 해요. 지금도 흐르는 느낌.
근데 요게
가족이 다 있어가지고 좀 시끄럽 거예요.
소리가 좀 들릴 거예요. 이거 하고 빨리 씻어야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빨리 진행을 할게요. 물을 계속 이렇게 섞어줍니다. 저 얼굴 밝혔어요.
히히.
포즈 잡는?
시작하겠습니다.
포, 포즈 잡는? 그런 걸 할까?
<laughs> 좀 웃긴 걸로 했어요. 저 초코님 얼굴이 좀 이쁘죠? 원래 이쁜 거라.
밀, 밀크님도 이뻐요.
초코님이 더 이쁘지 않나요?
그런 얘기는 이따가 하고요. 우선 액계 소개. 아, 소개된다. 액계 만들기부터.
<laughs> 이렇게 만들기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식소다를
네, 식소다를 계속 이렇게 섞어볼게요.
좀만 넣어주세요. 이만큼? 조금만.
전 조금 더 섞을게요.
이제 넣고 이제 진행을 할 건데,
왜 자꾸 여기다 이렇게 하냐면은, 여기에 이렇게 왜 하냐면은 휴지가 여기 있거든요. 휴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내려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걸로 이렇게 닦아가지고.
요즘 소다 좀 많이 넣을게요.
밀크님은 벌써 소다를 넣었고요. 저는 아직 안 넣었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고작 사 분밖에 안 갔네요.
<laughs> 아까 전에 밀, 밀크입니다 이랬죠. 그때 우, 웃길 거예요. 안 웃기는 분들도 있는데
자꾸 흘려요.
저희 둘이 자매거든요. 언니, 동생.
얘를 저는 좀 늦게 할 거예요. 왜냐면은 그냥 늦게 해보고 싶어서. 라고 할까? 왜 자꾸.
물티슈도 좀 필요합니다.
자, 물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다섯 번만 넣었어요.
네, 전 이제 완성이 됐는데 소다 조금만.
저처럼 하시면은 더 찐득해지고 잘 되는데, 어, 밀크님 거 하시면은 끈적하지도 않고 좀 끈적해요. 근데 아주 조금, 아주 조금은 아니지만 그렇게 끈적해요. 그건데 제 거 만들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시고, 밀크님 거 하실 분들은 밀크님 거 하세요.
근데, 근데 너무 찐득하게 하면 손에 잘 묻고 하니까 너무 찐득하게는 하지 마세요. 찐득한, 찐득하게 하시면
우선 여기에다가 저도 소다 넣을게요.
이렇게 한번 푹 집어가지고 한 번 더 푹 집어가지고
네, 됐죠?
한 번 더 푹 집어가지고 세 번을 넣어주세요.
좀 세 번 넘겠는데 한 번만 더 볼게요.
소다를 많이 넣으시면 끈적한 감이 없어요.
근데 소다를 좀 많이 넣어주세요.
네, 웬만하면.
그렇게 많이 나요. 네, 이제 손에도 잘 안 묻고.
제목을 막 포즈 잡는 뭐라 할까요? 제목을 뭐라 하지?
<laughs> 제목이 없으면 못 올리고.
제목이 그냥 없어.
없음.
이렇게 계속 섞어보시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.
흐르내릴게요. 자, 이것 봐봐. 진짜 흐르죠, 많이. 이렇게, <clears throat> 이렇게 많이 흐르는 건 진짜 잘 만들었다고 그러는 건데.
저 오늘도 잠시만요.
좀, 제가 좀 양이 좀 적어요.
겉에를 좀 닦고 올게요. 전, 네, 이렇게 일시정지 안 눌렀어요. 왜냐면은 그냥 안 눌렀었는데 일시정지 안 누르고 그냥 할까요?
그냥 그러면 더 편할 것 같은데,
네, 그래가지고 근데 밀크님 계속 섞어보세요. 저도 섞을 거라서 여기서 계속 섞어줍니다.
그럼 더 찐득해.
찐득해지고
저기 뭐 넣었냐면요, 착불 넣었어요.
네, 착풀을 넣었는데 착풀을 안 넣으셔도 돼요. 아까 중간에 일시정지 할 때 넣은 건데 두 번째, 한, 첫 번째로 했을 때 일시정지 할 때 첫 번째로 안 넣으셔도 돼요. 왜냐하면은 이거 착풀을 넣으면은 얘가 끈적한 감이 없어지고 더 돌이 돼버려요. 진짜.
이렇게, 이렇게 그냥 놔두시고, 진짜, 봐봐요. 이런 거 이제 다 완성된 거는 이제 다 치우세요.
저처럼 이렇게 되신 분들은 완전 클레이처럼 막 이렇게 막 세게 잡아당겨 한번 만져볼게요.
막 이렇게 막 쫀쫀이 같아요.
우와, 진짜 좋네요. 그럼 물이 조금만 더 넣을게요.
물을 좀, 좀 진짜 쫀쫀이 같아요.
전 좀 넣었어요.
자꾸 도망가네, 얘가. 제가 새 한번 보여드릴까요?
그럴까요? 잠시만요.
이, 네. 진짜, 여기 새가 있어요.
이렇게 새가 있죠. 아, 꺼내지 마세요. 어,
이렇게 있는데, 진짜
오늘 산 거예요.
좀 환한 데서 할까요?
네.
이렇게 두 명 있어요. 저 좀 어디 좀 갔다 올게요.
네, 그럼 여기까지 이거 병아리 액체 괴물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, 감사합니다.